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에서부터 우리 마지막 절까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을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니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이렇게 귀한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또 기도로 열어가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마태복음 말씀을 잠깐 보, 말씀, 마태복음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우리 모세 오경에서 이제 율법이나 또 사람 이름들만 보다 보면은 좀 지루한 감이 있어서 신약에 잠깐 와서 좀 예수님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 일 장부터 계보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냥 계보도 아니고 예수님의 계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한번 살펴봐야 될 거, 봐, 봐야 됩니다. 그런데 신약에 아시겠지만은 계보가, 예수님의 계보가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누가복음에서도 나타납니다. 마태복음의 계보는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해서 열네 대, 그리고 다윗에서부터 열네 대, 그리고 바벨론으로 잡혀가서 예수님까지 열네 대의 그 인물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마태복음과 반대로 예수님에서부터 하나님까지 올라가는데 그 마태복음에 나온 기록과 누가복음에 나온 기록이 거의 맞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학설이 있는데, 먼저는 마태복음은 요셉의 족보이고 또 누가복음은 마리아의 족보를 적었기 때문이다라는 견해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어머니가 유대인이면은 자녀도 유대인으로 인정하는 모계 사회죠. 그래서 두 족보를, 요셉의 족보 그리고 마리아의 족보, 이것을 같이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또 아버지가 죽은 경우 그의 형제들이 대를 잇는 계대 결혼이라는 풍습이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이러한 차이를 보인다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마태나 누가 둘 다 예수님의 정통성을 주장하고 나름대로 그 족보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읽은 마태복음의 경우 계보의, 계보 가운데는 여인의 이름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리아, 이렇게 다섯 명의 여인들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그 사람들을 대부분 성경의 인물들로 또 나오기 때문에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다른 보통의 유대 여인들과는 다른 사람이라는 것 아마 다들 아시, 아시죠? 다말은 남편이 죽음으로 인해서 시아버지의, 시아버지를 속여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습니다. 아합은 여리고 땅의 그 기생으로서 정탐꾼을 숨겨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정복할 때 유일하게 살아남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룻은 모압 여인으로 모압의 우상을 섬기던 여자였지만 그의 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에 와서 보아스와 보아스에게서 오벳을 낳게 되죠. 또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다윗의 부정함 가운데 아내가 된 여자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리아, 인간적으로, 인간적인 눈으로만 보면은 사생아를 낳은 여자라는 것이죠. 이렇게 정상적인 결혼이 아니거나 이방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들은 모두 예수님의 이름 족보 가운데 이름을 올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비록 흠과 결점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을 올렸다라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비난받고 입에 이름을 입에 올리기도 부끄러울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계보를 완성하셨습니다. 또한 처녀가 잉태한다라는 것, 그 당시로서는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사건이었죠. 생물학적으로 처녀가 잉태, 성령에 의해 잉태한다는 것, 그 당시 사람의 그 인식으로도 불가능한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경우 대부분의, 대부분 여성이 바람을 피웠거나 아니면 성폭행을 당했을 것이다 라고 예상했, 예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의 남편이 될 요셉, 이 요셉에게는 마리아의 잉태는 어떻게 보면 엄청난 충격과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몰랐던 상황에서 요셉은 복수하거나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그 일을 덮고자 덮고 또 혼인을 끊으려 합니다. 인간적인 배신과 또 분노가 치밀어 오를 수 있는 상황이지만 참고 인내하였고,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 결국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가 잉태된 것이 성령에 의해서 잉태된 것이다 라는 자초지종을 듣고 나서는 예수님이 태어날 때까지 마리아와 동침하지 않고 오히려 마리아를 보호하는 그런 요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마태복음 일 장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타내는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자이고 또 그 은혜에 있는 자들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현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따라 선하고 아름답게 살아야 된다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인들의 인식이 어떻게 보면 굳어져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착해야 하고 무조건 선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죠. 이것을 성급한 일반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착해야 해, 그리스도인이라면 선할 거야 라는 성급한 일반화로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단정짓고 그들과 같이 생활하다가 조금이라도 착하지 않고 조금이라도 선하지 않은 모습을 보면 크게 실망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모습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무조건 선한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본능과 그 속에 악한 본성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선할 수 없고 무조건 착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우리가 그 은혜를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고 또 선하고 아름답게 살려고 애쓰고 수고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은혜를 나눠야 되는 사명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착하게 살려고 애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늘 하나님 앞에서 오늘 족보에 나온 여인들과 별반 다르지 않음을 분명히 깨닫습니다. 어딘가 흠이 있고 아픔이 있으며 악한 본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에게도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그 생명책 가운데 이름을 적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좀 더 선을 베풀고 자비를 나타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요셉처럼 비록 어렵고 힘든 상황을 겪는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주시, 찾아주시고 또 예수님의 그 역사하심에 예수님의 그 은혜가, 예수님의 그 사랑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마태복음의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임을 더욱더 느끼고 그 은혜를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많은 흠과 티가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 은혜를 세상 가운데 전하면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새 찬송가 삼백십 장, 통일찬송가 사백십 장, 하나님의 은혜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삼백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왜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함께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기도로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마태복음의 그 말씀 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있는지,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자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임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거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맡겨주신 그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면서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있는 그곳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과 능력과 사랑이 임하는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